채권 추심의 신 신현우 변호사님, 채무자 계좌 압류를 많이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최근 변경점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최근 민사집행법 개정안이 입법 예고되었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어, 흔히 이제 저희가 강제집행을 할 때 떠올리는 게 예금 계좌 압류입니다. 이때 예금 계좌 압류는 백팔십오만 원의 최저생계비를 압류 금지하는 이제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입법 예고를 통해서 제한되는 채권액이 이백오십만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에 백오십만 원에서 백팔십오만 원으로 상향되긴 했었지만 그간의 물가 상승분 그리고 최저임금 상승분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이제 비판이 많았기 때문에 이를 이번 정권에서 반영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군요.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생계비 계좌라는 걸 신설하였습니다. 이 생계비 계좌라는 개념은 시중은행에서 생계비 계좌를 개설하게 되면은 이 계좌에 최고 이백오십만 원까지 예치할 수 있고 이 예치금에 대해서는 압류가 금지된다는 뜻입니다. 예치금이 만약에 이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이백만 원에 대해서는 압류 금지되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다른 예금 계좌에서 추가로 오십만 원까지 최저생계비로 압류가 금지되는 것입니다. 합쳐서 오백만 원이 되는 건 아니고요. 강제집행에 있어서 가장 흔히 떠올리는 예금 계좌에 대해서 그 압류금지 채권액의 변화가 예고되어 있으니까 전문가 상담하셔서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부터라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데.
네.